안녕하세요. 경동하우징 설계팀의 최수영입니다. 오늘 찾아간 현장은 중구 신당동에 위치한 사 층짜리 건물입니다. 기존 신당동 건물은 연면적이 오백 해배의 작은 건물로 엘리베이터 없이 계단만 있는 사용이 불편한 건물이었습니다. 외장은 붉은색 벽돌로 돼서 견고해 보이긴 하지만 유행이 지난 마감재를 사용해 더욱 노후돼 보였습니다. 따라서 모노벽돌 타일을 이용해 모던하게 마감할 예정입니다. 입체적인 건물을 디자인하기 위해 입구와 창호 부분에 음각을 주었고, 우측 커튼월에는 프로젝트 창을 달아 소방관 진입창으로 사용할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드라마틱하게 변화된 건물 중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씀드린 대로 승강기가 없어 제가 계단으로 일일이 오르내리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장이 군데군데 많이 잠겨 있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지 못한 점 미리 사과드릴게요. 기존 화장실 위치에는 승강기가 신설됩니다. 이 위치에 승강기를 만들어 비록 반계단 올라가야 하는 불편은 약간 있겠지만 고층을 사용할 땐 승강기가 있는 게 훨씬 편하겠죠? 이 층은 임대부가 열려 있어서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소매점이나 사무실 등으로 사용하기엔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 이 층 기존 화장실에 가봤는데요. 확실히 오래돼서 그런지 약간의 불쾌한 냄새가 났습니다. 이 문을 열고 뒤로 가보면 건물의 배면이 나와요. 마찬가지로 이 위치로 쭉 승강기 관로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계단도 중간중간 반계단을 리모델링 해주는 것으로 했어요. 아까 투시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계단실 정면 창호는 사라집니다. 약간 답답할 거라는 생각도 들겠지만 환기나 채광이 가능하도록 측면창은 존치할 예정입니다. 삼, 사 층은 아쉽지만 모두 잠겨 있었습니다. 다음번엔 현장 소장님이 계실 때 찾아와서 보여드리지 못한 삼, 사 층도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엔 지하로 내려갔다 왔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하는 무서워서 대충 둘러보고 빨리 나왔습니다. 전등 스위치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깜깜한데 벽에 거울까지 있어서 그래서 도면으로 보여드리자면 지하엔 이렇게 승강기 피트가 생기고 화장실은 임대부 안쪽으로 위치 이동합니다. 그리고 비상탈출구도 조성해 위급시 탈출구를 이용해 지상으로 탈출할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그럼 신당동은 후에 공사가 시작되면 그때 다시 방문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전문 경동하우징.